우씨. 야, 완전 시꺼먼데? 솔직히 이건 진짜 심하다. 내가 잘못했다 이거. 찌들어서 빠지지도 않아. 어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틀포크맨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굴착기 엔진오일 교환입니다. 굴착기는 하루 작업 여덟 시간을 하기 때문에 삼십 일 풀로 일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백사십 시간을 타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한 두 달에 한 번꼴로 교환하는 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세 달에 한 번꼴로 엔진오일 교환을 하는 것 같습니다. 교환 주기를 어떻게 알아보냐? 먼저 일 차적으로 교환 주기가 되면은 여기 화면에 뜹니다. 그리고 교환을 항상 하고 난 뒤에 어, 사용자 메뉴 들어가셔갖고 차량 상태, 오일 및 필터 정보에 들어가셔서 교환을 하고 난 뒤 리셋을 해주시면 됩니다. 교체 주기가 거의 다 달았죠. 근데 저는 오백 시간 교환인데 칠백 시간에 맞춰 놓습니다. 항상 여기서 교환 주기가 되면 알려줘요. 시간 설정도 할 수 있고, 어, 냉각수, 엔진오일, 연료 필터 오백 시간이 지났죠. 그리고 교환을 하고 나면, 어, 초기화를 항상 시켜놔야지 다음 교환 주기일 때 또 얘가 알려줘요. 그리고 최근에 유압유를 갈았습니다. 작동용 유압유 최근에 갈았어요. 냉각수도 최근에 교환을 했습니다. 이런 거 이렇게 초기화를 해야지 다음 교환 시킬 때 또 알려줍니다. 바로 교환하러 가시죠. 이게 사람마다 정비하는 스타일이 다를 수 있거든요. 뭐 정답은 없지만 제 나름의 방식대로 굴삭기 오백 시간 정비, 엔진오일 필터 갈기, 연료 필터 갈기, 오일 갈기, 수은 분리기 필터도 갈아볼게요. 먼저 뭐부터 갈까요? 엔진오일부터 갈아야겠죠? 요게 엔진오일 필터고요. 이게 연료 필터, 그리고 이게 수은 분리기 필터인데 여기 안에 이런 필터가 들어가 있어요. 맞나? 내가 잘 갖고 왔나? 좀 커 보이는데 이거 맞아? 사놓고 갈기 귀찮아서 안 갈았는데 이따 갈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엔진오일 필터부터 갈게요. 옛날에는 스패너로 풀었거든요. 요즘 시대가 좋아져갖고요, 이런 게 나왔습니다. 이거 다 풀 필요는 없고요. 아 뭐야 씨. 아, 힘 조절이 안 되네. 이게 복살까지 빼버렸네. 세 개. 요게 엔진오일 빼는 거예요. 장비를 사면 이걸 주는데 이걸 일단 꽂습니다. 이게 다 돌리면 나오니까 다 돌리지 말고 일단 걸쳐놔요. 우리 요소수통 많잖아요. 어씨. <laughs> 아니 너무 크잖아 이거는. 디벨롬 관계자 여러분들, 저 이거 줄을 좀 더 긴 걸로 주시면 안 돼요? 아, 이만큼 한 삼십 센티미터만 긴 걸로 주면은 되잖아. 꼭 이렇게 받쳐야 돼. 이거를 마저 다 돌려주면 엔진오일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쫄쫄쫄 나오는데 여기 열어주면 이제 엔진오일 주입구. 자, 이거는 정비대 요번에 샀어요. 이렇게 정비할 때 이렇게 가위 같은 거 올려놓기 좋아요. 뚜껑 같은 것도 이렇게 올려놓기 좋고. 이런 데 놔뒀다가 떨어지면 못 찾습니다. 삼영중공업에서 샀어요. 삼영중공업. 리틀포크맨 얘기하면 할인해 주니까 할인 받아서 사세요. 삼백 킬로그램짜리 정비대. 집에 버리는 옷 있잖아요. 그럼 버리지 말고요, 이런 데 쓰시면 됩니다. 아 맞다, 이거 하기 전에 이거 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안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해주는 편이에요. 이런 필터 안에 있는 게 다 나옵니다. 근데 이랬는데 뭐 필터를 잘못 갖고 왔다, 근데 모델에 맞는 건지 확인해보고 갖고 오세요. 나 서울에서 일할 때 잘못 갖고 와갖고 씨, 이렇게 구멍 냈는데 씨, 일 못하고 기도, 이거 또 퀵 시켜 갖고 왔잖아요. 맞지? 아, 그때 트라우마 때문에 항상 확인하시고. 저 원래 어, 필터 렌치를 안 썼거든요. 이게 찝는 거 있었는데 그 잃어버려갖고 지금 없는데, 이거 웬만해서 안 쓰는데 없, 없으니까 이걸로 쓰도록 할게요. 이게 왜 안 쓰냐면 그냥 뭔지 모르게 불편해. 그리고 여기 약해. 이거 휘었잖아.
만약에 구멍 안 뚫고 열면은 이게 오일이 뒤집어져 있잖아요. 이 안에 있는 엔진 오일이 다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뚫어도 조금 몇 방울 나와요. 근데 그건 감안을 해야죠. 안 그러면 여기 다 쏟아. 요 안에 있던 게 뒤집혀 갖고 다 나와갖고 얘는 끝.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게는 할 수는 없어요. 진짜 새 차 나왔던 것처럼 완벽하게는 할 수는 없는데, 하는 김에 휴지로 닦아내는 게 낫겠는데? 송곳으로 하니까 이게 푹푹 찔리네. 사실 저는 엔진오일 갈 때 항상 그 현장에서 점심 먹고 와서 갈거든요. 이렇게 느긋하게 갈아본 적이 없어요. 느긋하게 가니까 깔끔하게 갈고 좋네. 항상 점심 먹으러 출발할 때 이렇게 열어놓고 가, 밥 먹고 와서 갈고, 빨리 하고 쉬어야 되니까 또 후딱후딱 갈고 막 그랬는데, 어, 이렇게 깔끔하게 가니까 좋네요. 수술하는 것 같다. 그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금 얘는 환자인 거예요. 지금 교, 교환을 해줘야 돼. 약간 투섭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데, 사람의 피를 교환하는 거잖아요, 투섭은. 유압유 교환이 되겠네요, 투섭은. 됐어. 오케이. 오오오, 어이씨. 잠깐만, 이거 원래 기름 발라서 해야 되는데 다 닦아버려갖고 씨, 바를 게 없잖아. 구리스 바르자. 여기다 오일이나 구리스 왜 묻히게 해요. 오일을 바르는 게 좋아요. 근데 어, 들어가지 마. 너무 많이 발랐다. 이렇게 많이 바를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네, 맞습니다. 마찰 방지. 얘네가 찌들어. 찌들면 뺄 수가 없습니다. 구리스 발라도 되고 오일 발라도 됩니다. 여러분들 마음 편한 걸로 바르세요. 이것도 세게 조일 필요 없어요. 세게 조이면 안 돼요. 나중에 풀 때 애먹어요. 손으로 힘까지 다 돌리고 그냥 살짝 살짝 힘 들어갈 때까지 딱 그냥 이렇게 다 나왔나 볼까요? 십 리터짜리잖아요. 근데 이게 삼 더블유 엔진이 육 리터 정도 들어가거든요. 반에서 조금 넘치는 정도니까 오 리터가 있었네 그동안. 이제 채워봅시다. 아, 옆에 조수가 있어야지. 이거 씨, 연장 계속 떨구네. 엔진오일 빼는 구멍 닫기 전에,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그냥 살짝 살짝 그냥 버리는 용도로 조금 좀 부어줍니다. <laughs> 그럼 여기서 조금 더 걸러서 나오겠지? 근데 이건 해도 되고 안, 안 해도 됩니다. 원래 점심 먹으러 갈 때 열어주고 가는 게 좋습니다. 그럼 밥 먹고 오면 깨끗하게 다 빠져 있어. 근데 뭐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적당히 놓고 적당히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끝내면서 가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나중에 뭘 쪼이는 것도 까먹고 그래서 엔진오일 연료 필터 교환한다 그러면 엔진오일 끝내놓고 그다음 연료 필터 가고 연료 필터 끝내놓고 다음 거 가고 이래야지, 엔진오일 해놓고 뭐 옆에 거 연료 필터 해놓고 막 이러면 나중에 뭐 진짜 까먹어갖고 뭐 하나 안 쪼여갖고 작업하면은 이제 그 장비 이제 작살 나는 거죠. 아휴, 그러니까 항상 뭐 하나씩 끝내놓고 하는 게 좋아요. 엔진오일은 지크 거 씁니다. 지크. 엔진오일은 어디 아무데나 거 써도 돼요. 요즘 워낙 좋게 나와서. 우, 엔진오일은 십 더블유 사십입니다. 옛날에 십오 더블유 사십 넣었거든요. 요즘 다 십 더블유 사십으로 나오대. 이게 점도예요, 점도. 숫자 간격이 넓어질수록 묽어요, 묽어. 맞죠, 여러분? 또 헷갈리네, 얘기하려니까. 십오 더블유 사십은 그럼 돼요, 돼. 점점 돼지는 그 간격이 좁을수록 점점 돼지는 거죠. 아씨, 욕이 돼버렸네. 욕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게이지가 밑에 점이랑 위에 점 딱 사이에 맞출 거예요. 거기서 조금 더 줘야지. 여기 필터, 필터 안에도 들어가야 되니까. 미션 오일 주기는 언제 가세요? 전방 S케이스랑 후방 S케이스는 천 시간마다 갈고, 타이어 붙어있는 저거 기오일들은 웬만하면 엔진오일 갈 때 같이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엔진오일을 칠백 시간 주기로 갑니다. 교범상 정식 시간은 오백 시간인데 저는 지금까지 칠백 시간에 맞춰서 해왔어요. 오백 시간 너무 빨리 갈아. 오백 시간은 거덜나겠더라고요. 한번 세트로 사면 거의 한 다 사면 이삼십만 원 들거든요. 오일이랑 이런 거 다 사면.
어, 근데 씨, 막 살 때마다 씨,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laughs> 칠백 시간을 해놨어. 아, 지금 딱 중간이다. 지금 보면 딱 중간에 왔거든요. 사실 더 들어가야 돼. 이 아래점이나 위점 사이가 딱 정상 수치입니다. 근데 저는 칠십 퍼센트만 맞춰놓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왜 반에서 오버시켜 놓냐면 저희가 이제 항상 평지에서 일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장비가 기울 때 엔진에 무리가 안 가게끔 오일을 살짝 오버시켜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한 요 정도에 맞춰놔요. 꽉 채우진 않고. 근데 꽉 채워도 되는데 기름 더 먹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원리냐면 물에 빠져서 달리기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허리까지 차오른 상태에서 달리기를 하는 거랑 목구멍까지 차오른 상태에서 달리기 하는 거랑 어느 게 힘들어요, 여러분들? 목구멍까지 차오른 물에서 달리기 하는 게 더 힘들죠. 그리고 기포가 더 많이 생기고, 아니면 엔진이 안 좋다 그러더라고, 꽉 채우면. 기름 많이 먹고 기포 생겨서 장비 아작나고. 적당히 그냥 중간에서 조금 더, 어쨌든 굴삭기가 평지에서만 일하진 않잖아요. 그런 거를 좀 대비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아, 이렇게 엔진오일 교환은 끝났습니다. 어때요? 쉽죠? 자, 다음은 연료 필터 갈기입니다. 이게 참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지금 이 상태로 열면은 안에 연료 탱크에 있는 연료들이 다 나와요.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를 플라이어로 찝어서 하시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요. 오십오 더블유는 여기에 그 밸브가 있어요. 여기 밸브 보여요? 나비 밸브 저거? 저걸 잠굽니다. 이거 꼭 잠그셔야 돼요. 아우, 이것도 안 쓰니까 뻣뻣해졌네. 이거 나중에 저거 풀르지 않고서 뭐 시동 안 걸리네 어쩐데 이런, 이러면 안 돼도 다 연료 필터랑 갈아주고서 꼭 다시 열어줘야 됩니다. 자, 이제 잠궜죠? 그리고 해야 될 게 여기 밑에 보면 잭이 있어요. 이 잭을 빼줘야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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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거 푼 거 맞잖아. 아, 아니다, 쪼이네. 아이씨. <laughs> 못 본 척 해주시면 안 돼요. 자, 다시. 자, 어디 보자. 뭐든지 억지로 하면 안 되게 살살. 알았죠? 모든 정비는 이렇게 살살 달래면서 해야 돼. 삐진 여자친구 달래듯이 살살. 아저씨, 안 되겠다, 이거. 이거 말고 공구 중에 펜치인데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런 걸로 그냥 물어서 빼는 게 좋아요. 아, 뭐 이렇게 꽉 조여놨어. 아우씨. 아, 이렇게 된다니까, 너무 꽉 조이면. 아우씨. 아, 좀 쉬었다 할게요. 아, 어차피 필터 교체할 거라서 찌그러뜨리는데 조일 때는 이러면 안 돼요. 됐죠? 어때요? 쉽죠? 그냥 우리 플라스틱 페트병 있잖아요. 그냥 여기 반 정도 잘라갖고 쑤셔 넣어놔요. 연의 기름은 버리지 마시고 차 닦는 데 쓰세요, 여러분들. 어, 어. 어이씨. 작은 아빠 집인데 또 기름 한 방울 흘리면 저 또 출입금지 당해요. 출입금지. 저 여기 출입금지 당하면요, 여러분들한테 컨텐츠도 못 만들어주고요, 불이익이 많습니다. 이게 연료 필터예요. 이게 연료 필터 새거. 이게 이것만 와요. 요건 안 와. 근데 저는 여분으로 이거 항상 하나씩 사놔요. 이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잘 부러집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뺄 때 조심해야 될 게 고무 파킹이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어. 요거 하, 항상 깜빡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 상태로 이렇게 낀다고. 그 여기 기름 다 된다고. 항상 이렇게 숨어 있는데 요거 조, 조심하세요. 여기 씨. 고무 놓고 또 항상 깜빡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너무 세게 조심하세요. 안에 부러져요. 적당히 조이시면 됩니다. 적당히. 으이짜. 아, 솔직히 그 손으로 조여도 된다는데 솔직히 조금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어, 뭐야, 왜 이렇게 가벼워. 조금 더 돌릴게요. 아, 나도 이렇게 하다 꽉 조였나? 아, 이 정도만 할까요? 좀 가벼운데? 이 정도만 할게요. 다음번 풀을 때 애먹어 또.
총각분들은 끼우기 힘드실 수 있는데 여기가 좁다 보니까 어, 왼손으로 구멍을 딱 먼저 들어가기 전에 방향을 맞춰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탁 소리 날 때까지. 난 결혼을 했는데도 이게 힘드냐. 됐습니다. 이게 연료 필터 쪽은 끝. 이게 완전 끝은 아닌데 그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얘 놓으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마지막. 근데 솔직히 저도 자신 없습니다. 갈아본 지가 꽤 오래돼갖고 기억이 날랑말랑 하는데 한번 까짓 거 그냥 해보죠 뭐. 이거 빼는 공구가 따로 있습니다. 얘를 차를 사면 주거든요. 차 사고 딱 한 번 갈아봤어. 기름이 셀 수 있으니까 비닐로 좀 더 큰 거 갖고 올걸 그랬나? 근데 대부분 여기서 이것 때문에 시동이 안 걸려요. 겨울에. 여기에 찌꺼기 꺼갖고 그게 얼어갖고. 이거는 천 시간 교환일 거야 아마 이거는. 근데 이것도 겨울 되기 전에 일 년에 한 번씩 교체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냥 천 시간 교환하는 게 부담스러우면. 뭐 물론 본인이 마음이 불편하면 자주 갈아주는 게 좋아요. 그냥 항상 이렇게 오백 시간마다 갈아야 된다, 뭐 천 시간마다 갈아야 된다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본인이 마음이 불편하고 불안하면은 오백 시간마다 갈면 되고요. 어, 나는 좀 오백 시간마다 가는 게 좀 부담스럽거나 좀 귀찮은데 하시는 분들은 적당한 선에서는 나름대로 그 선을 정해서 불안하지 않을 정도만 맞춰서 쓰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 저도 엔진오일 교환 칠백 시간에 맞춰놓고 쓰는데요. 얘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갈았고 <laughs> 내가 이게 일 년째 때 한 번 갈고 사 년 만에 열어보는 건데 어, 필터 안에 상태를 좀 봅시다 우리. 아, 그 빼도 되는데 오래 걸렸어요. 제가 그때 당시 그 밑에 호스로 풀어갖고 했는데 오래 걸려요. 엄청 째째째째 오래 걸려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이렇게 열어갖고 어, 하는 게 낫겠더라고. 이게 컵처럼 나와요. 어, 됐다. 아이씨. 우씨. 야, 완전 시꺼먼데? 솔직히 이게 심하다. 내가 잘못했다 이건. 찌들어서 빠지지도 않아. 어우. 야, 저 봐봐. 색깔 차이 봐봐. <laughs> 미안합니다. 야, 형님들 이거 어떻게 빼요? 안 빠지는데? <laughs> 깨질 것 같은데? 아우씨. 야, 이거 봐요. 얘가 걔잖아요. 수분 있으면 얘가 올라오는 거. 아, 이거 안 해봐봐. 보여요? 찌꺼기 있는 거? 너를 자주 찾아봤어야 됐는데. 여기 밑에 오링 있는 데가 밑에요. 네, 사 년은 너무 심했습니다 제가. 아, 갑시다. 꼬지로. 사 년 만에 갈아본 거라서 많이 어설픕니다 여러분. 어, 그냥 이렇게 껴지네. 돌려 끼는 게 아니라 그냥 필터 껴지네요. 사 년 만에 갈아본 필터였습니다. 내년 이맘때 보자. 됐어. 아까 연료 배관 잠근 거 열어줍니다. 꼭 까먹지 말고 열어주세요. 키를 on만 해놔요. On. 어, 어, 어. 이게 기름이 차요. 여기 기름이 차잖아. 못 보여줬는데 이게 찬 거예요 지금. 그리고 얘가 기름을 빨리 올려줘요. 이 소리가 탁해질 때까지 있으면 돼요. 따라라라 하다가 탁탁탁탁 이럴 때까지 켜주면 돼요. 그리고 될 동안 뭘 하면 되냐면 이걸 놓을 거예요. 이게 저희 차가 디피에프가 없어서 이걸 꼭 넣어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안 그러면 뭐 엔진 인젝터인가? 인젝터가 나간대요. 연료 주입구에다 놓으면 돼요. 이거는 연료 필터 사면 같이 줍니다. 요거만 따로 살 수 있어요. 냄새는 약간 찌린내 같은 냄새 나요. 어쩌면 오줌일 수도 있어. 색깔도 오줌이야. 어, 이렇게 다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그럼 이제 한번 시동을 걸어 볼게요. 다 잠근, 잠근 거 확인하고 밑에도 확인하고. 하...
으쌰. 이렇게 정비가 끝났습니다. 얘는 조금 더 보충해줘야 돼. 아까 모자랐으니까. 여기 차면서 조금 모자랄 거야 아마. 오, 뜨거워. 새는 데 있는지 없는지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시동을 걸어놓고 봐야 되는데 그럼 시끄러우니까 터져 샌 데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런 데 맺힌 데 있는지, 음, 다 됐네요. 하, 정비가 끝났습니다. 촬영하면서 하려니까 좀 힘드네요. <laughs> 굴삭기 엔진오일 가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서 교환하시면 되고요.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으니까 방법은 다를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작업하기 편한 걸로 맞춰 하시면 되고, 교환 시기는 교범에는 오백 시간마다 교환하는 걸로 나와 있는데 저는 칠백 시간에 맞춰놓고 쓰고 있거든요. 교환 시기가 너무 빠르다 싶으신 분들은 너무 벗어나지 않는 시간 선에서 본인이 마음 편한 시간대를 찾으셔갖고 교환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천 시간 교환, 유압 필터나 파일럿 필터, 그리고 하부 오일 가는 거 한번 다음에 또 라이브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